네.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.
막내를 담당하고 있는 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그 아리 코스프레 이후 저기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. 그래도 그 인터뷰를 어, 봐주신 대중분들께서 어, 많이 응원해주셔서 저도 정말 즐겁게 잘 지내고 있고 오히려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바로 게임 돌림픽이 끝나고 이렇게 왕좌의 게임에 같이 엠씨를 맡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마지
제 남동생이 너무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저, 제가 동생한테 롤을 배우게 됐었어요, 처음에.
아, <laughs> 예, 예, 예. 네.
근데 이제 누나는 하다가 욱할까봐 너무 걱정이다.
<laughs>
그래가지고 조금 여자답게 좀 이렇게 얌전히 했으면 좋겠다. 하지만 그게 안 되더라고요.
예, 안 되더라고요.
근데 네, <laughs> 재밌었어요.
예, 예.
응원하고 있어요, 주변에서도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다행히 저 케이비에스는 아주.